머리카락 씨.
아, 욕하지 말라고.
아, 지성스.
<laughs> 아, 이거 뭐냐고.
영상편집론.
맨날 찍튀하는 그 수업.
너와 함께하는 그 수업. 아, 이거 와, 컨닝페이퍼 만든 거. 열심히 만들었다.
더러운 거 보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미국식 사물함이랄까?
진짜 짜증나.
아메리칸 스타일.
컨닝페이퍼 봐봐.
컨닝페이퍼 아니 오픈북이라서 써놓은 거라고. <laughs> 정리한 거라고 해줘.
아, 추워. 아, 더워, 바람.
축생.
아, 진짜 먹기 싫다고.
아, 이거 진짜 양파 아니네. 나는 B런치. 유튜버 친구는 힘들다. 언제 어디서 찍힐지 모른다. 얼었다.
어디? 망치지 마! 그래. 이따 봐. 출발. 알겠어. 시험 잘 봐라. 지금 다시 할게.
아, 찍지 마세요.
화면 여기 애플만 보여주고 있어. <laughs>
지금은 뭐 말하는 거야?
지금 지수
과제 끝나고 밤늦게 돌아갑니다 이러면서 올려. 오늘은 시험기간.
너 말한 거 그대로 올릴게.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저도 구독자예요 사실. 이거 우리 학교의 신비도 보여줘.
아,
우리 학교 가운데에서 박수 치면 소리 울린다고 정소연이 맨날 해요.
맨날은 아니다. 근데 이거 안 보여.
그래서 지나갈 때마다 하잖아.
지금 여기가 정가운데인지 안 보여. 여기가 정가.
주변을 보여주면서 야 가운데 서서 주변 쫙 보여줘. 나 네 뒤에 있을게. 절대로 안 찍히게.
너무 빨리 도는 거 아니야?
그만해. 어지러워. 씨.
강아지 효과.
아,
단짠단짠의 하이라이트 아니냐? 포테토 칩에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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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라면도 먹고 싶고 다 먹고 싶어.
다 먹어. 다 먹으라고?
응.
こちらマヨコーンピザ失礼いたします。ご注文の品すべてそれでしょうか。
はい。
ごゆっくりどうぞ。
넌 멀리 뒀다. 젓가락 좀. 젓가락 좀.
응.
너 잘래 이거?
너가 잘라. 자, 빨리 잘라.
좀 이따 자르려고 그랬는데. 안 잘려. 뭐 하는 칼?